아, 치고 싶은데 드럼? 돈이 문어 です. 안녕. Hi. Hey bro. Hello. 아니 입장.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씻고 나왔습니다. 아까 면도하다가 입술을 베어버려가지고 일본에서 죽는 건가 싶었습니다. 제가 내일 숙소를 예약을 안 해놔서 혹시 연박이 가능한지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一番延長できますか?
はい? Today sold.
Today sold. 아, 키. Sorry. 아, 키를 놓고 왔습니다. 여기 있었구나. 좋은 하루 되세요. 요이 이치니치오. 요이 이치니치오. 안녕하세요. 오케이, 나 할 거 있어. こんにちはおはようございます。よく眠れましたか?
마지막 건 뭐야?
마지막 건 뭐야?
잘 잤어?
아이. 잘 잤어 너는?
잘 잤습니다. 아, 너무 잘 잤어요.
아니, 어떻게 입술 베어서 괜찮아?
괜찮아? 어, 면도하다 베었어.
아이고.
괜찮습니다.
僕たちは今カフェに向かっています。
僕たちは今カフェに向かっています. 우리는 지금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아침 인사가 뭐야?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사실 너 닮았길래 샀어.
어.
동전 지갑이거든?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본 김에 그냥 통일했어. 이건 오빠 닮았어.
감동이잖아.
얘만 다른 다른 캐릭터인 거야?
아니, 다 산리오.
아, 진짜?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못생겼어?
그니까 산리오에서 못생긴 애를 냈어.
못생긴 게 매력이야.
비가 올 것 같아요. 雨が降りそうです. 비가 올 것 같아요.
雨が降りそうです。
雨が降りそうです。
日本語は難しいです。
日本語は難しいです。日本語は難しいです。 <laughs> 화장실이 어디 있습니까? 뭐야?
어, トイレはどこですか?
トトイレはどこですか?
잘한다.
どこですか가 어디 있나요?
어, どこですか 어디?
호텔 どこですか? Airport どこですか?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本当に 사람 너무 많아 です. 本当に 입술 베어서 아파 です. Welcome, welcome. 인생그 네커크. 문어 です. 난 이걸로 갈게.
어, 너무 귀여워. 너무 잘 어울려.
本当に 문어 です.
따봉.
따봉?
아, 진짜
웃을까? 찍어야겠다.
잘 나오는데?
아, 근데 웃는 거 귀엽다. 더!
오케이, 이거 갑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즐거웠습니다.
Bye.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Goodbye.
즐거웠어. 또 보자.
Goodbye.
즐거워. 가만히 봅시다.
그렇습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부산에서 봐요.
즐거워서 조심히 사가고 재밌는 여행 돼.
네, 저는 지금 규카츠 코 다시 다시 게스트하우스 사람들과 다 헤어졌습니다. 아, 약간 저는 만나고 헤어지는 걸 잘 못해가지고. 하지만 저희 부산에서 다시 <laughs> 만나서 버스킹하기로 했으니까 다시 만날 날 기약하며, 저는 지금 규카츠 토미타라는 유명한 규카츠 집에 갑니다. 엄마가 전화를 안 받네요. 시차 때문에 자고 있나? 이거 뭐야? 주거스? 주거스? 사라스? Hi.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I'm 한국 유튜버 です. 어, 유튜버.
韓国 YouTuber. Yes.
Hi.
Hi.
Yeah, yeah, yeah.
Subscribe.
Where you from?
I'm from Japan.
Japan. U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m Keito.
Nice to meet you. What is handsome in Japan?
Handsome.
Handsome, good.
Uh, handsome.
Handsome.
Yeah.
You handsome です.
Oh, thank you. You too.
You, you, you very beautiful です.
You're handsome. <laughs> You're so beautiful too.
<laughs> Yeah. Have a good day. Bye.
Have a good day. Uh, bye.
Bye. Bye. See you.
Jesus loves you.
Oh, uh, me too. I'm Christian.
Are you Christian?
Yeah, Jesus really loves you.
Jesus loves you.
Loves you. 꽃들도 구름도. You know?
Ah,
하남다 나나나나. You don't know?
ah, ah, ah yeah, I know, I know. Ah, ah, Hanamo.
나나나나나나. 에.
Yeah, yeah, yeah.
하나모. Yeah, yeah, yeah.
I know. I, I really like that song.
I God loves you because many people fail and uh, feel sad, feeling bad, and they trying to give up their life, but God, God doesn't like that. Uh, God is the way, and yeah, nothing, nothing is impossible.
God is the way. Yeah. Amen.
I mean, hey, hey, bro, and I will contact you.
Nothing impossible. Yeah, God loves you.
Let's keep in touch.
Yeah, yeah, yeah.
Yes, bro. Bye.
Bye.
여기가 진짜 일본이네. 여기가 진짜 일본입니다. 이쪽이던데? 다 왔거든요? 여기구나. 어, 줄 있네. 아, 제가 줄 섰던 곳이 예약줄이었습니다. 아, 현금만 되는구나. Can I pay with the uh, MasterCard? Cash only? Really? <laughs> 자, 한 시간을 기다렸는데 카드가 안 된다. 다음에 갈 곳이 더 맛있을 거라고. 이제 먹는 게 더 맛있게 느껴지겠지. 좋은 거야. 다시 규카츠집을 찾아볼까요? 여긴 어디지? 뭐가 되게 커 보이는 곳에 왔습니다. 이비수 바시수지? 수지가 예쁘긴 해. 지금 배고프니까 무섭게 보이기 위해서 표정을 꽉 잡고 가겠습니다.
여기 규카츠가 있다고? 제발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여기 카드 결제 되겠지? Can I pay with credit card? Ah, really? Mastercard?
Yes.
Ah, okay. This one.
one point five?
One Coke.
One Coke.
드디어 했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예, 스리라차 소스인가 그거래요. 이렇게 한 거 맞나? 어? 일본 와서까지 사오실 뻔했습니다. 맥주는 아니지만 cheers. 와, 진짜 맛있다. 아, 나 한국 그 유튜버 です. はい. 진짜 맛있겠다. いただきます. 말도 안 돼, 와. 뭐야? Wow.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진짜로. 너무 맛있어서 밥을 한 공기 더 해야 될 것 같아. 밥을 한 공기 더 리필해야 할 것 같아. 너무 맛있어서 밥을 한 공기 더 리필해야 할 것 같아. これもらえますか? Oh, it's free? 사이즈. Um, medium? Yeah, thank you. あの、これもらえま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美味しいです。天気かけだか大丈夫ですか？ございます 뭐야? 띠떼기야. あの、인절미절미です。お願いします。うん、すごい、ちょっと待って。 Clear clear です. 아, 이제 뭐하지? 아까 그 지나간 곳 중에서 약간 백화점 같이 모여있던 곳 있잖아요. 신기하다. 아, 여기가 난바역이구나. Hi, thank you. 뭔데 이게? 기념품 샀습니다. 리오 줘야겠다. 우와, 엄청 넓어요. 엄청. 어, 잠깐만, 이 형님들 뭐지? 어, 아, こんにちは。あの、韓国人 유튜버 です. Hello. Yeah, yeah, yeah. Recording. 아,
実はネットフリックスですよね。
아, really? 어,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Bye. <laughs> 멋지다. 아, 아, thank you. Bye. You're so pretty.
どんどん拡散してね。発信発信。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ye.
Bye.
극단인가 봐요. 아, 극단이 아니네. Wearing experience. 어, 그거네. 그거 비, 대여해주는 거. 아, 한국어 왜 이러지? 약간 남바역에 백화점 이렇게 같이 있나봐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서 한번 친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아이 진짜 여성 구두 핸드백 international 부티크. 제가 가면은 out of my scale이니까 안 가겠습니다. 이차녕 구독! 구독해요. 구독! 이차녕 구독! 이차녕 구독하세요. 여기서 내 친구를 만들어 볼까? Excuse me. 어, あの韓国人 유튜버 です. Do <laughs> you have uh, Instagram? Okay? Instagram. 인사 instagram. Thank you. Okay. Bye. Bye. 감사합니다.
한국 너무 좋아요.
한국 너무 좋아. 일본 너무 좋아요. 어.
大阪でね、ふつかかん、今日と明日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노래 좋았습니다. 잘했습니다. 잠깐만, 설마 일본 왼쪽으로 통행하는 거야? 아, 나 지금까지 계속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사람들이랑 부딪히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어쩐지 세상이 나를 몰카하나 싶었는데 모두가 yes 할 때 no하는 남자 어떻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오사카 시내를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해운대 이번에 갔을 때 엄청 넓구나, 진짜 왜 이렇게 넓지? 세상이 이렇게 넓다니 world is crazy 라고 했는데 지금 거의 그 정도입니다. 영감의 도시구만. 할멈. 이 여유 좀 봐라. 여기는 사람이 아예 없네. 나중에 일본에서 바이크 같은 거 빌려가지고 하고 싶어요. 앞에 지나가는 외국인한테 have a good day 해야겠다. Have a good day. 이 메이드 패밀리 뭐지? Made by me. 여기 앞으로 가면 붐비는 구역이라는데? 봄비 봄비 붐붐 붐붐 붐붐. 아, 여기가 니폰바시입니다. 내가 아는 피규어가 하나. 빠꾸꾸 빠꾸 빱시다. 야, 이건 뭐야? 아까 그 메이드가 이거를 홍보하는 거였나봐요. 혼돈이 메이드 카페 です. 한번 들어가 보겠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웨이트가 있구나. 생각해봤거든요. 메이드 카페를 가면 현타가 너무 많이 올 것 같아요. 진짜로. 여기가 진짜 어디? 어디 갈 거야, baby? 너가 어디 갈 건지는 말해. 여기는 뭐지? 일단 한번, 아, 이렇게 만화책 같은 거 파는 서점인가 봐요. 내가 아는 책들이 있으려나? 집에 갈래 말래. 나니 있짱. 상남자가 보는 애니는 오직 짱구, 도라에몽 뿐. 네가 이 동네 짱이냐? 나는 솔직히 말할게. 애니 별로 안 좋아했어. 여기 뭐 하는 데지? 난 이짱.
메이드 카페인 줄 알았는데 마사지 샵이었습니다. 계속 거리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배터리를 보니까 십오 퍼센트예요. 제가 어제 까먹 제가 어제 깜빡하고 보조 배터리를 충전을 못해서 지금 앞에 있는 스타벅스로 뛰어가고 있습니다. 스타벅스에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충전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발 있어라. 없는데? 예, 큰일 났습니다. 콘센트가 없어요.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오. Stop this, stop this. 제가 알아보니까 일본은 프랜차이즈 커피에서는 충전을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지금 도토르 커피 난바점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구나, 도토르 커피. 충전이 되나? 제발 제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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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서 출출하니까 간단하게 뭘 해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카드 is okay? Mastercard. Okay. Okay. Ice coffee regular and teriyaki chicken honey mustard. 새끼들 말이야. Hello, how are you? How are you? Hi. 미치겠구만. 이게 바로 오사카의 밤인가? 오. 아이. 아, 치고 싶은데 드럼? 私は한국 드러머 です. 어, we can do it. Oh, duet, okay? 다다다다. Me, I want.
えー、ドラマーふたりでツインド ラマやってま す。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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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イ ヤートブルージ と言います。
Yeah, yeah.
ロジえー、韓国のドラマだそうで、一緒に演奏してみようと思います。お願いします。えー、韓国から来たドラマーらしいんで、ちょっとセッションしてみようと思います。見てください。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es, 한국 뮤지션 です and also YouTuber です.
YouTuber.
아, YouTuber.
YouTuber.
아, okay. So many language. C H A N. Oh. Oh, why, why? This one is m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e Art of Losing이라는 분들입니다. 와, 드럼을 쳐버렸습니다. 해외에서 드럼 치는 일이 생길 줄 몰랐는데. <laughs> 아, 행복해.
I see. I'm, I'm just, just
아, really?
あの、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Bye. <laughs> 아, 아, 도파민이요. 아, 짜릿해. 와, 진짜 너무 짜릿하다, 진짜. <laughs> 아, 너무 짜릿해. 와, 진짜 너무 짜릿해. こんにちは. 음악인이 정말 많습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운 곳이네요. 와, 너무 예쁘다. あの, I'm a 한국 musician too.
오사카의 마지막 밤입니다. 진짜 너무 낭만적입니다. 지금 다리에 사람들이 건너편에 있는 다리한테 인사하고 있어요. 길거리에는 웃음소리가 들리고 피아노 그리고 지나가는 유람선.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내일이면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는 날이네요. 진짜 꿈만 같았습니다. 모르는 사람들도 만나고 외국인분들이랑 엄청 많이 대화했어요. 서로 다른 문화와 언어를 쓰고 심지어 다른 지역에 사는, 정말 지구 반대편에 사는 사람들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여행하러 오사카에 온 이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도전했고 실패해도 다시 도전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여행하게 된 거고, 그래서 그런지 무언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저에게 맡겨진 모든 일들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학업도 바빠질 거고 유튜브 운영도 해야 되는데 열아홉 살에 열아홉 살의 중반기를 보내고 있는 제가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예요. 더 멋지고 더 신기하고 더 미친놈 같은 삶을 살고 싶습니다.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쁜. Um, excuse me, can you speak English?
Yes.
Uh, I've been there watching you. Your view and you so beautiful. So I want to take a picture of you. 지금까지 오사카 브이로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ye. 한국에서 만나요. Bye.
Mustaki tata Kiki mus mus sasa buro tata Kiki namu mama mama na Kiki nakoma na pari pari pari.